안녕하세요. 매출 올리는 마케팅 일 타 강사. 네, 보이시죠? 친절한 미녀 강사입니다. 앞에 영상에서 제가 아, 무조건 성공하는 인스타그램 성공 공식이 있다. 그게 뭐냐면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 대표님만의 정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라는 얘기를 드렸어요. 자, 그리고 그 중에 첫 번째입니다. 타겟 고객 팔로워는 그럼 어떻게 늘리나요? 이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타겟 고객 팔로워를 늘리는 현실적인 방법 네 가지를 제가 항상 얘기를 드립니다. 네 가지인데 크게 이게 파트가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첫 번째, 시간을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왜 시간을 투자하냐고요? 시간을 투자하거나 돈을 투자하거나 시간을 쓰거나 돈을 쓰거나입니다. 에스엔에스 마케팅은 내 시간과 노력과 열정을 갈아 넣어서 마케팅 효과를 만드는 방식이에요. 그런데 가끔 대표님들 보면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잖아요. 첫 번째가 컨텐츠 만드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전단지 돌리기 하세요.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자, 그런데 어, 저는 이것도 못하겠고 이 번도 못하겠어요. 자, 일 번, 이 번 시간을 투자하는 방식을 못하시겠다. 그럼 어떡해요? 비용을 투자하셔야죠. 돈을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 돈을 써서 마케팅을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무조건 막 내가 내 인스타그램을 막 운영을 해야 되나요? 아니요. 돈 써서 마케팅 하셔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자, 비용이 많지 않다거나 뭐 꾸준히 저희가 마케팅 비용에 쓸만한 비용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러면 시간을 투자하셔갖고 내 인스타그램 계정, 뭐 사실 이게 인스타그램뿐만이겠습니까? 블로그, 인스타, 유튜브 모두 다 똑같아요. 대표님들이 꾸준히 운영을 하신다는, 운영을 하신다면 무조건 성과가 나요. 무조건 성과가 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게 꾸준히 이게 하셨을 때에는 장점이 뭐예요? 내가 운영을 했을 때는 누적 효과가 있잖아요. 누적 효과, 쌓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에스엔에스 마케팅은. 그런데 돈을 쓰는 건 지금 당장 이 돈 썼을 때만 약간 반짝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시간을 투자해서 열심히 내 에스엔에스를 운영을 하면서, 근데 이게 초반에 반짝 바로 효과가 없기 때문에 반짝 즉흥적인 지금 당장의 효과를 위해서 돈을 좀 쓰셔야 된다. 그러니까 돈을 조금 쓰면서, 그러니까 돈은 초반에 쓰고 내 인스타그램은 내 운영하는데 내 인스타그램 효과는 점점 점점 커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 돈은 처음엔 썼지만 점점 점점 줄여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아름답죠. 음. 자, 그래서 시간을 투자하는 방법에는 여러분들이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 컨텐츠를. 그러니까 뭔가 게시물을 올려야 된다는 거죠. 뭐 그걸 게시물을 올려야 된다, 글을 써야 된다라는 걸 우리는 일반적으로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전단지를 돌리세요 라는 얘기를 제가 항상 드리죠. 인스타그램 전단지라는 용어는 그냥 제가 만든 용어예요. 뭐 어디 있는 뭐 누군가가 함께 다 쓰는 뭐 모두가 다 아는 그런 단어가 용어가 아니고요. 제가 만든 단어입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 안에서 손품을 팔아서 내 타겟 고객 계정을 방문해서 한 분 한 분과의 관계를 맺는 이런 소통 작업을 하시라는 거예요. 소통 관계를 맺는 작업이기도 하면서 내 계정에 대한 노출을 늘리는 작업이기도 합니다. 네. 왜냐하면 인-, 온라인 마케팅의 가장 기본이 뭡니까? 노출량을 늘리는 거잖아요. 노출의 양이 늘어나야지 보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중에 일부가 내 사이트로 들어오는 거고 나를 인지하는 거고 그 중에 또 일부가 고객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노출량을 늘리는 방법들을 여러 가지를 취해야 돼요. 그 노출량을 늘리는 방법인 거예요. 이게 타겟 고객 팔로워를 늘리는 방법이. 네. 그 중에서 제가 조금 쉽게 현실적으로 했을 때 도움이 되는 방법. 특히 제가 또 많이 챙겨서 얘기 드리는 게 뭐예요? 인풋 대비 아웃풋이 잘 나오는 걸 얘기 항상 드립니다. 왜냐? 돈을 뭐 왕창 때려 붓고 시간을 왕창 쓰고 직원을, 직원을 왕창 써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면 뭐 그럼 당연히 알아서 성과가 잘 나오겠죠. 근데 대부분 소상공인 자영업자 우리 대표님들은요, 왕창 왕창 쓸 시간도 없고 왕창 왕창 쓸 돈도 없고 직원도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이 대부분 직접 한다라는 그 생각으로 제가 이런 수업을 만들어요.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미용실 뭐 원장님, 음식점 사장님, 카페 사장님, 쇼핑몰 사장님, 뭐 또는 어 뭐, 뭐 필라테스 학원 원장님 이런 식으로, 또는 저희 동네 학원 영어 학원 원장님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런 수업을 만들어요. 아, 이분들이 과연 이걸 진짜 배운다고 해서 다 할 수 있을까? 다 하지 못해요. 그 현실적으로 봤을 때 아, 가능성이 있는 것들, 충분히 아, 요만큼만 배워도 이만큼의 성과를 낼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제가 포커스를 맞춰서 이렇게 수업 내용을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인스타그램 전단지도 열심히 돌리세요. 이것도 이제 뒤에 가서 제가 이제 저희 수업에서는 하나하나 다 알려드립니다. 자, 그 다음 비용을 투자하는 방법. 비용은요, 이제 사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벤트를 진행하시면 경품비가 지출되시는 거, 그리고 인스타그램 안에서 이제 유료 광고가 있잖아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유료 광고를 진행하시면 광고비가 또 지출되시는 부분들, 이렇게 해서 돈을 쓰시는 거. 음. 그러면 노출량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성과를 볼 수 있다. 성과, 노출량이 늘어나면 당연히 그 안에서 팔로워가 늘겠죠. 그렇게 해서 팔로워를 늘릴 수 있다. 요게 이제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드릴게요.